네, 안녕하세요. 마마큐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큐브 초공식 2단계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 바로 여기 이렇게 1층을 모두 맞춰주는 단계입니다. 이거는 이 큐브만의 공식이기 때문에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일자로 맞을 때는 그 오른쪽을 보시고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공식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써주시면 1층에 맞춰집니다. 네, 정말 어렵죠? 하지만 이거는 중급 공식을 외우신 분들에게 333 큐브 중급을 외우신 분들께는 꽤 유리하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그 33 큐브 공식 여기 이렇게 토끼 얼굴 모양으로 여기를 맞추는 것과 공식이 똑같기 때문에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공식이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을 때 여기 보시고 공식 비슷한데 일단 마지막이 조금 틀립니다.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앞면 내리고 내리고 앞면 올리고 올리고. 이게 두 번째 공식입니다. 네, 꽤 비슷하죠? 네, 이게 쉬우신 분들은 이 공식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까 그 첫 번째 게 쉬우신 분들은 첫 번째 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둘 다 사용합니다. 생각나는데. 이게 왜 안 되지? 네, 다 됐습니다. 네, 제가 공식을 만들고 왔어요. 네, 마지막은 바로 아까는 이렇게 한 줄이 맞고 했지만 지금은 한 줄도 맞지 않고 다 맞지 않습니다. 색깔이. 그럴 때는 아무데나 보시고 그 공식 똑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써주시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이거 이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있으면 여기 오른쪽 보시고 이번엔 그 두 번째 공식 쓰겠습니다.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써주시면은 1층이 맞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 큐브 공식 2단계였습니다.